맨발 걷기가 나를 살렸다. 제이 장 맨발 걷기 생과 사를 가른다. 오. 맨발 걷기 이 개월 말기암 치유의 기적. 이천이십이 년 구월 저자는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 정정분 고문의 주선으로 덕소 금대산을 맨발로 걸어 이 개월 만에 말기 전립선암에서 치유되었다는 분으로부터 전화를 받았다. 그는 칠십사 세로 서울교통공사 연수원 교수로 재직한 바 있는 박성태 씨였다. 저자는 저자가 전한 맨발 걷기로 생명의 기적을 얻었다는 박성태 교수의 전화를 직접 받고 통화 내내 가슴속에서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그의 사연이 입증하는 메시지는 명확하다. 병원에서 포기한 말기암 환자들조차도 맨발 걷기를 실천하면 불과 몇 달 만에 기적과 같은 치유의 선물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다. 지난 이천일 년 저자가 맨발 걷기를 연구하게 한 운명적인 계기를 만들어준 청계산 이주선 씨의 사례도 그러하다. 그는 말기 간암의 암세포가 폐 림프까지 전이되어 한 달밖에 더 못 산다는 선고를 받은 후 병원에서 강제 퇴원되었지만 맨발 걷기를 실천하여 몇 달 만에 암이 완치되었다. 그의 이야기는 저자가 맨발 걷기를 연구하게 한 운명적인 계기가 되기도 했다. 그로부터 이십 년이 지난 금대산의 박성태 교수가 나타난 것이다. 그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 전립선 암 특이항원 피에스에이 지수가 구백삼십오 점 육 엔지 밀리리터에 이르렀고 흉추까지 암이 전이되어 병원에서 치료 불가의 판정을 받았다. 이후 불과 이 개월 만에 맨발 걷기로 피에스에이 수치가 영 점 영오로 정상화되고 흉추의 뼈 전이로 엠알아이상 새까맣게 나왔던 부분들이 하얗게 되살아났다. 박성태 교수의 의무기록. 위 자료는 박성태 교수가 중앙보훈병원에서 받은 검진 결과다. 의무기록은 그의 전립선 특이항원 피에스에이 수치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자 구백삼십오 점 육 엔지 밀리리터에서 사월 이십구일 영 점 영오 엔지 밀리리터로 칠월 이십구일자 영 점 영영팔 엔지 밀리리터로 급속히 개선되었음을 보여준다. 그 삼 개월 후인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에는 영 점 영영육 엔지 밀리리터로 더 개선되었다. 상기 위 자료는 성태 교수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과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에 찍은 흉추 엠알아이 사진이다. 빨갛게 동그라미가 쳐진 부분은 흉추 구 번, 십 번 위치로 두 사진을 비교해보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자 사진에선 암세포가 새카맣게 전이되어 뼈 위치를 알아볼 수 없는 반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자 사진에선 암세포가 사라져 뼈 골격이 하얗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박성태 교수는 이 놀라운 치유의 기적을 전하는 글을 직접 작성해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 인터넷 카페에 올렸다. 그 편지 전문은 아래와 같다. 그의 이야기를 나눔으로써 현재도 암으로 고통받고 괴로워하는 전국의 수많은 암 환우들이 커다란 희망과 믿음을 얻길 바란다. 또 맨발 걷기 실천에 나서서 각각 또 다른 치유의 기적들을 일궈내기를 진심으로 응원한다. 박동창 회장님께. 서울의 역세권 남양주 덕소에 사는 나 박성태 칠십사 세에게도 세상에 이런 일이 에 나올 법한 엄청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나는 전립선 암 사 기 말기 환자이며 암세포가 흉추에도 전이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허리에 통증이 있어 서울중앙보훈병원 응급실에 입원하여 혈액검사, 조직검사, 엠알아이 촬영 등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비뇨의학과의 혈액검사 결과 전립선 특이항원 피에스에이 수치가 구백삼십오가 나왔습니다. 정상 수치는 일에서 삼이며 전립선암인 경우에는 사에서 십 정도이다. 구백삼십오는 보내는 물론 의사가 놀라 자빠질 정도의 수치입니다. 신경외과에서 엠알아이 촬영 결과 암세포가 흉추 구 번과 십 번에 완전히 전이되어 흉추와 신경이 새카맣게 나왔습니다. 하반신이 마비되어 화장실은 기어가야 했고 서지도 못하고 한 발자국도 걷지 못했습니다. 수술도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비뇨의학과와 신경외과의 종합진단 결과 의사 선생님 왈, 환자분은 의사로서 의학적으로는 더 손을 쓸 수가 없으니 퇴원하여 집에 가서 운명대로 사시다가 돌아가세요 라고 했습니다. 사실상 시한부 사형선고를 받은 나는 집에 돌아와 누워 지내며 의과대학에서도 가르쳐주지 않는 나만의 치료요법을 찾았습니다. 그러던 중 딸이 책 한 권을 사다 주었습니다. 그 책이 바로 맨발로 걸어라 박동창 지음이었습니다. 이 책을 읽고 용기와 자신을 얻었고 희망을 가졌습니다. 처음엔 일어설 수가 없어서 수없이 넘어지며 걸음마 연습을 했습니다. 이후 집 앞에 있는 나지막한 산 금대산에서 흙길 맨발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금대산 맨발 걷기 코스는 편도 사 킬로미터입니다. 퇴원 후 맨발 걷기 이 개월 만에 엠알아이 촬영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세상에 이런 일이. 처음에는 암세포가 척추 속을 완전 점령하여 척추 속과 신경들이 암옥같이 새카맣게 죽어 있었는데 그날 검사 결과는 의사도 놀라고 나도 놀랐습니다. 척추 속 새까맣게 된 부분과 신경들이 새로 하얗게 정상으로 되살아났습니다. 신경외과 의사도 죽었던 신경이 새로 정상으로 되살아나는 이런 일은 처음 본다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비뇨의학과 의사 역시 전립선 특이항원 수치가 구백삼십오까지 올라가 손을 쓸 수가 없었는데 맨발 걷기 이 개월 만에 피에스에이 수치가 구백삼십오에서 영 점 오로 떨어져 정상 수치 범위로 돌아왔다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맨발 걷기 오 개월 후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구일에는 피에스에이 수치가 영 점 영영팔로 떨어졌다는 점입니다. 이 놀라운 기적의 발현으로 모두 맨발로 걸어라의 저자 박동창 교수님 덕분입니다. 나를 살려주신 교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가 교수님 책을 만나지 못했다면 나는 지금 이 세상에 없는 사람입니다. 죽을 사람도 흙길을 맨발로 걸으면 삽니다. 흙길 맨발 걷기 운동은 참 좋은 운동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이일 박성태. 저자의 유튜브 영상 박동창의 맨발 강의 이십 암세포 개 물러거라 에서는 맨발 걷기를 통한 암치유 유형 세 가지를 설명하고 있다. 첫째는 병원에서조차 포기한 가운데 맨발 걷기로 기적을 얻은 사람. 둘째는 스스로 병원에서 나와 맨발 걷기로만 치유한 사람. 셋째로는 병원 치료와 병행하여 치료한 사람이다. 박성태 교수의 치유는 그중 첫 번째 유형에 해당한다. 일체의 약물이나 방사선을 쓰지 않은 깨끗한 상태에서 오로지 맨발로 걸으며 암을 치유한 것이다. 맨발 걷기를 통한 접지를 통해 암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다 중화시키고 소멸시킨 치유의 메커니즘이 작동한 것이다. 진정 조물주의 치유의 섭리가 여기에 작동한 것이라 하겠다.
육. 벼랑 끝 죽음 앞 맨발 걷기 치유의 영웅들. 이번엔 암에 걸려 죽음을 기다려야 했던 이들이 맨발 걷기로 기사회생한 극적인 사례들을 다양하게 살펴보자. 그 놀랍고도 단순한 치유의 과정과 절절한 교훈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겠다. 먼저 앞서 이야기한 금대산 박성태 교수의 전립선 암 치유 사례다. 등산화를 신고 전국의 산 삼천 개를 등산하였던 등산 매니아인 그는 건강에 관한 한 당연히 그 어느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체력을 가진 사람이었다. 그러나 그도 칠십사 세가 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허리가 너무 아파 병원 정형외과를 찾았더니 뜻밖에도 전립선암 피에스에이 수치 구백삼십오에 흉추 구 번 십 번까지 암이 전이되어 새까맣게 죽어있는 사진과 함께 말기암 치료 불가 판정을 받았다. 그리고 병원으로부터 편히 쉬다가 돌아가세요 라는 일종의 사전 사망 선고를 받았다. 이에 귀가한 후 따로 보관해둔 비상금의 소재를 부인에게 알리는 등 세상을 하직할 준비를 하던 차 마침 딸이 저자의 저서 맨발로 걸어라를 구해와 한번 읽어보시라 하여 동책을 읽은 후 마침내 마지막 살 길이 여기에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 그로부터 매일 벽을 붙잡고 걷는 연습을 보름 동안 한 끝에 집 뒤 금대산을 맨발로 맨손으로 기어오르는 눈물의 고행을 시작하였다. 그렇게 매일 금대산을 오륙 시간씩 맨발로 걷고 오르며 이 주 한 달을 지나자 점점 더 건강해지는 자신을 발견하였다. 그렇게 맨발로 걸은 지 이 개월, 말기암 진단 후 삼 개월이 되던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병원을 찾았더니 오 놀랍게도 피에스에이 수치가 영 점 영오팔로 정상화되고 엠알아이 사진상 새까맣던 흉추 구 번 십 번이 하얗게 재생된 기적과 같은 치유의 결과를 확인하게 되었다. 병원에서도 깜짝 놀랐음은 물론이고 진정 조물주의 치유의 섭리가 여기에 작동한 것이다. 일체의 약물이나 방사선을 쓰지 않은 깨끗한 상태에서 오로지 맨발로 걸으며 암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다 중화시키고 소멸시킨 치유의 메커니즘이 작동한 것이라 하겠다. 위 박성태 교수의 깨끗하고 완벽한 암 치유에는 아래의 몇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 첫째, 등산화를 벗고 마침내 맨발로 걷기 시작하였다는 점이다. 맨발을 통하여 땅속 자유전자가 몸 안으로 오르면서 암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게 되어 암의 근원적인 원인이 해소된 것이다. 둘째, 병원에서의 치료 불가 판정이 오히려 맨발 치유의 효과를 극대화시키지 않았나 하는 추정이다. 항암이나 수술 또는 방사선 조사가 없었기에 무방비 상태에 있던 암세포들에게 그 원인인 짝 잃은 전자의 짝을 찾아줌으로써 빠른 시간 내에 용이하게 암세포를 해체할 수 있었다 하겠다. 셋째, 신선한 야채와 해산물 중심의 섭생과 가족들의 완벽한 치유의 환경 조성과 스트레스 프리의 평화롭고 긍정적인 가족 분위기도 빠른 치유에 일조를 기한 것으로 생각된다. 이와 같은 암 치유의 이치가 제대로 작동하면 박성태 교수와 같은 제이, 제삼의 치유의 기적이 계속되리라는 추정을 해본다. 실제 이천이십 년 칠월 말기 자궁 육종암으로 림프폐까지 전이되었다는 판정과 함께 당시 육 개월의 여명을 선고받은 달팽이씨 여-, 여성은 일단 수술로 가능한 부위를 다 도려내고 폐 부위는 육 개월간 오 차의 힘든 항암까지 마쳤다. 그러면서 살기 위해 등산화 끈을 동여매고 분당의 불곡산을 다녔다. 그러나 삼 개월 후인 이천이십일 년 삼월 병원 검진 결과 꼬리뼈까지 암이 전이되고 폐의 암은 팝콘처럼 우두둑 피어나는 절망적인 상태에 맞닥뜨리게 되었다. 그 후 그녀는 다시 육 개월간 시체놀이와 같은 이 차 항암을 마-, 받아야만 했다. 그러다 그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후 중앙일보에 연재된 저자의 맨발 걷기 칼럼을 보게 되었다고 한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부터 맨발 걷기를 시작하게 되었다. 마침 그때 진행되고 있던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의 동절기 맨발 걷기 백 일 대장정에 그녀는 하루도 빠짐없이 동참하였다. 그로부터 삼 개월 후인 이천이십이 년 삼월 그녀는 병원에서 그 공격적이던 자궁 육종암이 마침내 휴지기로 들어갔다는 반가운 소식을 들었다. 매일 불곡산에서 오전 다섯 시간을 오후에 세 시간을 맨발로 걷고 접지하며 맨발의 치유를 진행한 결과이다. 등산화를 신고 산을 다닐 때에는 암세포들이 맹렬하게 번지며 생명을 위협하였으나 그 등산화를 벗고 맨발로 걷고 접지한 이후 마침내 암세포들은 힘을 잃고 비활동성으로 소멸되어간 것이다. 우리는 이러한 차이와 변화를 뚜렷이 목격하고 있다. 그런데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병원에서 다시 좁쌀만 하던 암세포가 영 점 오 밀리미터로 커졌다며 항암을 제시했다. 하지만 그녀는 매일같이 맨발로 걷는 기쁨에 맨발의 보톡스를 맞으며 누구보다도 자신이 건강하고 예뻐지고 있는데 항암을 왜 해야 하는가 라고 자문하며 항암을 하지 않기로 스스로 결정하였다. 이미 암의 상태가 휴지기로 바뀌었는데 통상 좁쌀의 지름 약 일에서 삼 밀리미터보다 더 작은 영 점 오 밀리미터를 좁쌀보다 더 커졌다며 다시 항암을 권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는지 반문하고 싶을 정도다.
항암을 받지 않기로 결정한 이후 하루도 빠짐없이 맨발 걷기에 진력하고 있는 그녀의 모습은 아름답다. 맨발 걷기로 인한 변화와 치유의 기적을 누구보다 확고하게 믿고 지켜보고 있는 그녀였기에 갑작스러운 항암의 재앙과 유혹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녀는 그 이후로도 매일 오전 오후 불곡산을 맨발로 출퇴근하며 맨발 치유의 루틴을 이어가고 있다. 심지어 영하 십 도 내외의 한겨울에도 맨발의 산행을 멈추지 않는다. 우리는 조금 더 의심 없이 그녀의 완벽한 치유를 믿고 또 무한 응원한다. 한편 부산에 사는 남성 이 씨의 경우는 간암 판정을 받았다가 맨발 걷기로 치유의 기적을 일군 사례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칠일 간암 진단을 받은 이 씨는 그 다음 달인 이월 이십사일 간의 반을 절제하는 수술을 받았다. 그는 그렇게 간 절제 수술을 받았음에도 그 후 일 년 육 개월 동안 오 차례나 암이 재발하는 어려움을 겪었다. 그러다 맨발 걷기를 알게 되었다. 그는 매일 오전에 한두 시간, 오후 한두 시간, 하루 두 차례씩을 맨발로 걸었다고 한다. 그 결과 육 개월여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그는 정기검진에서 간암에서 치유되었다는 판정을 받고 사회생활에 복귀하였다. 부수적으로 그는 오십견 통증과 손가락 관절이 잘 안 굽혀지는 손가락 경직 증상까지 앓고 있었는데 이러한 증상까지 개선되었다고 한다. 박성태 교수를 포함해 위 세 사람의 치유 사례를 관통하는 핵심 이슈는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걸음으로써 마침내 치유가 시작되었다는 것이다. 박성태 교수의 치유 사례는 유튜브 영상 맨발 걷기 치유 사례 백삼십육, 치료불가 말기 전립선암에서 맨발 걷기 이 개월에 치유되다. 박성태 교수의 달팽이 씨의 치유 사례는 유튜브 영상 맨발 걷기 치유 사례 백오십일 대 육 달 여명 말기 자궁육종암 환자가 지난 이 년 십 개월 맨발 걷기로 암 종양은 휴지기로 본인은 더욱더 건강하고 예뻐지다. 불곡산 자연인 달팽이님의 이 씨의 치유 사례는 유튜브 영상 맨발 걷기 치유 사례 백오십삼 간암으로 간의 반을 절제한 후 십팔 개월 동안 다섯 번 암 재발 맨발 걷기로 마침내 정상화되다. 이 씨에 녹화되어 있다. 이 밖에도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 회원들의 또 다른 유방암의 치유 사례들, 갑상선암 치유, 혈액암 치유, 충수암 치유 사례 등도 모두 그러하다. 맨발로 걸어 모든 암이 치유된다고는 물론 단언할 수 없다. 실패한 사례들도 있기 때문이다. 맨발의 치병에 전념하지 않고 이것저것 기웃거리며 이 방법 저 방법을 쓰며 불안과 스트레스 속에서 투병하는 경우들이 그러했다. 하지만 오로지 맨발을 믿고 맨발로 걷고 맨발로 사는 경우 위 사람들처럼 치유가 일어났다. 적어도 더 이상 악화되는 일은 없을 것이라는 말은 꼭 드리고 싶다. 맨발 걷기는 조물주의 섭리이기 때문이다. 스토리양입니다. 감사합니다.